어느 한적한 마을, 도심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작은 호수가 있었다. 오래된 전설에 따르면 이 호수는 무언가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어 밤에 방문하면 알 수 없는 현상을 경험할 수 있다고 했다. 하지만 이러한 이야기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저 허무맹랑한 전설로만 여겨졌을 뿐이다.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친구들 4명이 도시의 번잡함을 벗어나기로 하고 그 마을로 여행을 떠났다. 마을에 도착한 그들은 마을의 유일한 민박집에 짐을 풀었고 마을 사람들이 들려주는 호수 이야기를 흥미롭게 듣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밤에 호수를 방문하면 결코 돌아올 수 없다는 경고를 했지만 친구들은 그런 이야기에 코웃음을 치며 그저 모험으로 생각했다. 첫날 밤 친구들은 호수로 모험을 감행했다. 손전등을 들고 어둠 속을 헤쳐 나가던 그들은 금세 호숫가에 도착했다. 호수는 달빛에 반짝이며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냈다. 그들은 호수 가까이에 앉아 각자가 가져온 스낵을 먹으며 여유를 즐겼다. 그때 갑자기 찬바람이 불며 호수의 물결이 요동치더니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그것은 마치 멀리서 누군가가 흥얼거리는 소리 같았다. 놀란 친구들은 소리의 근원을 찾기 위해 주변을 둘러봤다. 그러다 그들 중 한 명이 호수 반대편에 희미하게 서 있는 무언가를 발견했다. 그것은 사람의 형상이었지만 형체가 뚜렷하지 않았다. 옷은 촌스러운 옛날 스타일이었고 머리카락은 길게 늘어져 있었다. 그 형체는 가만히 서서 그들을 쳐다보고 있었고 입이 움직이면서 앞서 들었던 그 흥얼거림을 계속하고 있었다. 두려움에 떨던 친구들은 그 자리를 피하려 했지만 그때 갑작스럽게 주변의 분위기가 변하기 시작했다. 나무들은 이리저리 흔들리고 하늘은 어두워지며 이상한 안개가 주변을 덮어갔다. 친구들은 손을 맞잡고 그 자리를 빠져나와 마을로 되돌아가려 했지만 길이 쉬이 보이지 않았다. 그럴수록 그 알 수 없는 형체는 점점 가까워졌고 들려오는 흥얼거림은 점점 커져만 갔다. 결국 친구들은 필사적으로 길을 찾아 민박집으로 돌아갔다. 그렇게 정신없이 방으로 돌아온 그들은 문을 잠그고 창문을 단단히 닫았다. 그러나 그날 밤 친구들은 거의 잠을 이루지 못했다. 창문 밖에서 계속 들려오는 그 흥얼거림 때문이었다. 그들은 너무도 무서워 서로 말을 걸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친구들은 마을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러나 그들이 쫓기듯 민박집을 나서려 할 때 마을의 할머니 한 분이 그들을 막아서며 말했다. 언제나 조심하거라. 호수엔 그곳을 지키는 혼이 있어. 그걸 깨운 거지. 친구들은 서둘러 마을을 떠났다. 그리고 다시는 그 마을을 찾지 않았다. 하지만 이상한 일은 그 후로도 계속됐다. 도시로 돌아온 후 친구들 중 한 명이 첫 번째로 실종되었다. 그를 찾기 위한 모든 노력은 수포로 돌아갔다. 시간이 지나자 다른 친구들도 하나둘씩 원인 모를 사고로 목숨을 잃거나 사라졌다. 결국 마지막 남은 친구는 이 이야기를 인터넷에 올리며 마무리했다. 우린 그 밤에 호수를 떠났지만 호수는 우리를 두고 떠나지 않았다.
그 이야기는 인터넷에 퍼지며 사람들에게 경고를 전했다. 전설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고. 그리고 아무도 그 이후로 그 호수에 함부로 가지 않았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 흔히 공포썰이라고 불리는 이야기들이 돌아다니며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대개 인터넷 커뮤니티나 블로그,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되며 듣는 이로 하여금 등골이 오싹해지게 만들곤 합니다. 이제 그중 한 가지를 길게 써보겠습니다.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는 오래된 집 한 채가 버려진 채로 남아 있었다. 그 집은 마을 사람들에게 귀신의 집으로 불리며 기피 대상이 되었는데 이유인즉슨 그곳에서 이상한 노랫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돌았기 때문이다. 밤이 되면 그 집 근처를 지나는 모험적인 사람들은 항상 일정한 멜로디에 신비로운 노랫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했다. 그 소리는 달빛이 내려앉은 어두운 밤에 특히 더 크게 울려 퍼졌다. 앳된 대학생인 민주는 친구들과 함께 그 소문의 진상을 확인해 보기로 했다. 그는 항상 미스터리에 관심이 많았고 이번 기회에 무언가 흥미로운 것을 풀어낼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가득했다. 친구들과 함께 손전등과 녹음 장비를 챙긴 민주는 귀신의 집으로 향했다. 이들이 그 집 앞에 도착했을 때 싸늘한 바람이 불어와 등골을 서늘하게 만들었다. 입구로 들어가려 할 때 민주는 순간적으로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마치 누군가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다. 집 안으로 들어서자 그들은 한기가 도는 분위기를 느꼈다. 곳곳에는 오래된 가구와 거미줄이 얽혀 있었고 아직도 식지 않은 과거의 흔적들이 남아있는 듯했다. 민주는 친구들과 함께 집을 탐색하기 시작했다. 방마다 다른 소품들이 놓여 있었고 벽에는 다양한 그림과 사진들이 걸려 있었다. 특히나 그중 한 사진은 민준의 시선을 끌었다. 사진 속에서는 한 소녀가 웃고 있었고 그녀의 눈빛은 무언가를 간절히 호소하는 듯했다. 시간이 흐를수록 민준과 친구들은 점점 더 초조해졌다. 그러던 중 갑자기 방 안에 있던 한 친구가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다. 민준은 놀라서 친구에게 달려갔다. 친구는 손을 떨며 무언가를 가리켰다. 그들이 들어간 방 끝에는 낡고 허름한 문이 하나 있었다. 민주는 친구를 부축하며 서로 눈짓으로 안에 들어가 보자는 결심을 했다. 문을 열자 그들은 좁고 긴 계단을 발견했다. 계단은 지하로 이어져 있었고 그곳의 공기는 더 차가웠다. 주저하던 그들은 결국 한 걸음씩 조심스레 내려갔다. 지하실은 으스스한 침묵이 감돌았다. 그때 민주는 지하실 한쪽에서 미세하게 들려오는 노랫소리를 들었다. 그 소리는 매우 아름다우면서도 슬픈 멜로디였고 사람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마력이라도 가진 듯했다. 민준과 친구들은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몸을 돌렸다. 어둠 속에 희미하게 빛나는 무언가가 보였다. 그들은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그 모습을 확인했다. 놀랍게도 그것은 오래된 축음기였다.
축음기 바늘이 마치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고정된 듯 돌아가고 있었고 그곳에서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다. 그런데 축음기 옆에는 또 다른 사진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소녀가 혼자가 아니었다. 그녀 곁에는 현재 민준이 서 있는 바로 그 장소에서 지하실을 가리키고 있는 누군가가 보였다. 순간 민준과 친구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 모두가 뒤를 돌아봤을 때 차가운 바람과 함께 귀에 익숙한 멜로디가 귓가에 울렸다. 그 노랫소리는 마치 이 집의 주인이 돌아온 것처럼 점점 더 크게 그들의 심장을 두드렸다. 그들은 축음기를 끄려고 시도했지만 보이지 않는 손처럼 강력한 힘이 그들을 멀리 밀쳐냈다. 공포와 경악에 빠진 그들은 더 이상 그곳을 견딜 수 없었다. 온몸에 소름이 돋은 채 지하실을 빠져나와 도망치듯 집 밖으로 뛰쳐나갔다. 이후 그들은 다시는 그 집 근처로 가지 않았고 누구도 관련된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다. 다만 민주는 그 이후로 꿈속에서 이상한 노래가 들려오는 경험을 하곤 했다. 그 노래는 귀신의 집에서 들었던 바로 그 멜로디였고 마치 계속해서 무언가를 전하려는 듯 부드럽게 그의 잠을 깨웠다. 민주는 뜻밖의 상황에 가슴이 조여왔고 그 노래의 의미를 알아야겠다고 결심했다. 그는 인터넷을 뒤져 마침내 그 집에 얽힌 얘기를 찾았다. 그 소녀는 오래전 그 집에서 비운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그녀의 미완성된 곡이 축음기에 남아 있었다는 이야기였다. 사람들이 듣던 그 노랫소리는 그녀의 못다 이룬 꿈이었던 것이다. 그 사실을 알고 난 뒤 민주는 그 노래의 슬픈 멜로디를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소녀의 이야기를 기억하며 가끔씩 위안을 느끼곤 했다. 하지만 소녀의 노래는 여전히 그 오래된 집을 지나는 사람들에게 하늘로 날아오르는 멜로디로 남아 그 수수께끼를 간직하고 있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날 평범한 대학생인 지원은 학교 도서관에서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있었다. 시험 기간이었기 때문에 지원은 도서관의 거의 마지막 이용자였다. 시계가 자정을 가리킬 때 지원은 너무 피곤했지만 시험 공지만 생각하며 집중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도서관이 폐관하기 30분 전이 되어갔다. 지원은 책을 정리하기 시작했고 그때 어디선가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늦은 시간이니 경비 아저씨가 순찰 도는 건가? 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하지만 소리는 조금씩 가까워지다가 멈췄다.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한 지원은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리고 도서관 문 쪽에서 낯선 그림자가 비친 것을 감지했다. 그제서야 심장이 조금 빨리 뛰기 시작했다. 지원은 짐을 모두 챙겨 가방을 메고 나가기 위해 문 쪽으로 걸어갔다. 하지만 그림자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그 그림자는 점점 더 명확해졌는데 이상하게 보였다. 그것은 사람의 형체였으나 얼굴이 보이지 않는 검은 형체였다. 지원은 공포를 느꼈지만 공부를 너무 했나 보다 하며 스스로를 진정시켰다.
문을 열고 나가려는 순간 그 형체가 움직였다. 마치 지원에게 말을 걸려는 듯한 제스처를 취했지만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았다. 지원은 공포에 질려 뛰어 도서관을 나와 집으로 돌아갔다. 불안에 떨며 돌아오는 길, 뒤에서 누군가 따라오는 느낌이 계속 들었다. 몇 번이고 뒤돌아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 집에 도착한 후 지원은 진이 빠져 침대에 누웠다. 잠이 오지 않아 이런저런 생각에 잠기다 문득 도서관의 검은 형체가 떠올랐다. 그 순간 갑자기 핸드폰에 알림이 왔다. 그것은 도서관 CCTV에서 캡처된 사진이었고 지원이 나오기 직전의 장면이 담겨 있었다. 사진 속 도서관 문에는 확실하게 검은 형체가 서 있었고 그 형체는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었다. 지원은 인터넷 커뮤니티에 그 이야기를 올리며 조언을 구했다. 많은 사람이 단순한 환영일 수도 있지만 조심하라는 댓글을 남겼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나 모든 일이 잊혀져 갈 즈음 지원은 친구와 함께 다시 도서관을 찾았다. 이번에는 낮 시간대였다. 갑자기 지원의 핸드폰에 또 알림이 들어왔고 이번에도 도서관 CCTV 사진이었다. 그리고 그 사진 속에는 지원과 친구 옆에 다시 검은 형체가 서 있었다. 이번에는 더 명확한 형태로 말이다. 지원은 급히 도서관을 나와 그 일이 있은 후로는 그곳에 가지 않았다. 하지만 그 형체는 지원의 일상 속에서도 이따금씩 보이기 시작했고 주변 사람들도 종종 같은 경험을 했다. 지원의 이야기는 복도에서, 방 안에서, 그리고 거울 속에서 계속되었다. 그 정체 모를 검은 형체는 끝내 무엇인지를 알 수 없었고 지원은 계속해서 그와 함께 지내야만 했다. 그리고 이야기의 끝맺음이 없다는 점에서 그 공포는 더욱 강화되어 독자들로 하여금 마치 자신도 언제든지 같은 일을 겪을 수 있을 것 같은 불안감을 남겼다.